이 넘기면 솔킬이다. 오케이, 수고.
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펌하고 이틀 동안 머리 못 감는 라간이에요. 제가 이번에 탑 신지드로 이거 더샤이 부캐 아니야? 맞네. 맞네. 더샤이 부캐 맞네. 칼리스타 세던데. 저 사람 잘하던데 내가 한번 혼내줘야 되겠어. 아이고야, 초반부터 견제하는 저. 혐이다, 혐. <laughs> 아이고야. 경험치 안 주려고 하네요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야. 견제 좋아 죽겠네 지금. 쟤 피 없지? 타워 세 방이면 잡을 것 같은데? WEP를 한번 노려봐야 될 듯? 갱오나? 갱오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W 걸어주면 쟤 못 피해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이러면은 점프 못하지. 차라리 그냥 평타 쳐. 그냥. 어이구. 와, 저걸 데려가려고 그러네? 근데 W 하기 잘했다. 안 했으면 이거 죽었을 거 아니야. 개센데? 뭐야 이게? 아니야. 노노노 노노노노 노노노노. 절대 아님. 절대 아님. 이 사파이 완전 끝이잖아 이거. 이렇게 해놓으면은 겁먹지. 데미지 아프다. 얍! 거기는 캐치할 수가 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 칼리는 초반 구간만 뭐 잘 넘어가면은 덤불조끼로 충분히 버티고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? 원래 top에 원딜이 올라오면은 흡혈력이 문제란 말이야. 덤불조끼 가져오고 그런 다음에 모렐로를 가면 돼. 아, 야, 모렐로인가? 다른 거 해도 되겠다. 괜찮아. 맞아주고 밀고 집에 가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미친, 욕심내 자 죽네. <laughs> 아, 제가 물렀어요. 저돌적이라는 거 아니까 이제 제가 온 거 같은데. 마나 없어. <laughs> 마나 없어 이 자식아. 이제 전멸 온이거든. 솔킬 딸 수 있으니까 아래 파라고 해봐야겠다.
어차피 이 친구는 밀 거란 말이야. 자, 리엔지도 안하고 이제 뭐 신지드 장인 어떤 사람도 안 한 W 프리가 뭔지 보여줄게. 라인 당기고 좀 해야 될 것 같거든? 또 Q 갖고 오고 있네 지금. 대포 정리되고 해야겠다. 대포도 생각보다 아프니까. 일단 칼날비 좀 빼주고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다 맞았다. 잡았다 이거. 이거 그냥 달려가도 될 것 같은데? 잡겠다. 잡았다. 이 넘기면 솔킬이다. 오케이, 수고.
처치했습니다.
땄지? 잘 버텼어. 정글러가 잘해주니까 나도 뭐 실력 발휘 좀 해줘야지. 내가 지금 세계 최고의 탑솔러를 솔킬을 땄다고! 바로 정글 차이 붙여주고 해. <laughs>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야! <laughs> 어이구야. <laughs> 형 귀엽네. <laughs> 아이고 저 친구 접착제 받고 하늘 위로 올라갔죠? 이거 이 정도면 먹겠지? 와드 좀 박아주고 가야겠다. 이거 전령 먹었거든? Top 어디 갔지? 왔다 왔다 왔다. 오케이, 여기다 여기다. 촉박! 나이스. 홍 좋았다. 얍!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. 평안해? 할만했다고 생각했는데. 카타 오는 것 같으니까 빠지자. 돈이 너무 아쉬운 거 아니야? 50원? 아쉬우면 뭐 좀 더 더럽게 해야죠. <laughs> Top을 버렸나? 아, 이거 아군 정글 먹고 있었구나. 어디 갔나 싶었네. 두꺼비하고 먹고 있었나봐요.
포탑을
<laughs> 버블이다! 내가 이겼다!
섞고 돌리고.
웜에? 웜에? 야, 와드 있었나? 들켰네? 젠장. 이거 카타도 데미지가 많이 세니까 10년에 가면 가도록 하자. 어차피 사일러스도 들어오는 챔피언이라 10년에 가면 있으면 효율성도 높아질 거야. 여기 한번 가볼까 한번? 여기 갈만한 것 같은데. 오, 피들 궁전멸.
<laughs> 방! 야, 이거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일러스가 너무 허탈하게 죽었네. 얍! 아, 안돼! 아, 안 죽고 싶은데? 안 죽었네? 안 죽었네? <laughs> 역시 튼튼하게 살아야 돼! 게임은 튼튼한 국밥처럼, 단단하게 들이대야지! 이게 답이지! 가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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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가 뭔가 잘못 걸린 것 같은데? 야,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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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좀 많이 위험한데, 이거? 이거 <laughs> 아니? 나 오고 나서 하지. 아, 이거를 바로 가겠는데? 헐. <laughs> 미드 아무것도 못하 죽었네. 이거 제압골드까지 들어가고. 게임이 어려워. 우리 유리한 거 다 날아갔어, 지금. 먹히겠다, 이것도. 용하고 바로 바꿔야겠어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? 유튜브 영상을 위해서 약간, MSG 좀 치는 거야, MSG. Mid 막아야겠는데, 이거? 아, 상대의 속박이 너무 많거든? 이거 강철이 영약 하나 좀 먹고 갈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상대 CC기가 너무 거슬려. 아, 그래? 여기 갈까? 와드 탈 데가 없었거든. 얍! 일단 한번 비벼봐! 일단 죽을 각오로 가는 거야. 죽을 각오로. 여기서 속박. 헐. 형 죽으면 안 되는데 말이죠. 가나? 아이고, 위험한데? 아, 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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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어떻게 된 거야, 지금? 이거는 에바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는 에바겠다. 할만해. 우리 어차피 바람용 먹으면은 날아다닐 수 있어. 신지도 바람용 진짜 잘 맞거든? 궁극기 키면 이동속도가 높아져서 한 번에 전장 다 혼내줄 수 있다. 천천히 생각하자, 천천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.
아, 갔다 저거.
아군이
죽었다. 뭐야 왜 이렇게 커졌어 저거. 아, 나 망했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던져서 게임이 갔는데? <laughs> 던져서 게임이 갔는데 이거? 오케이, 피들스틱 그래도 이제 앞에 잘 잡았고 아직 용 하나 더 남아있어. 어렵긴 한데 따라잡을 수 있다. 이거 용싸움에서 뭔가 결착을 내야 돼. 용싸움에서. 이거 앞에 나대면은 좀 짜르막한 것 같은데. 자크는 안 돼. 칼리를 잡던지 카타를 잡던지 해야 돼. 저거 잡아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이거 더 호응해줄 수 없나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Nice nice nice. 잘 잘랐네? 오케이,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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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땡겨! 혼내줘! 야, 더샤이가 문제였네. 더샤이 때문에 우리가 지고 있었던 거였어. 칼리 한번 제대로 보니까 끝나는데? 그치 않니? 저거 잡으셈. 제가 양념 제일 잘함. 칼리 스타 없으니까 그냥 이기는 것 같은데. 칼리 무셈 피들. 자, 아군하고 이제 호흡 준비 끝났어요 지금.
재생했습니다.
오, 좋아 좋아 좋아. 잘 잘라 먹었다. 내가 점멸 없어서 점멸 이니시는 못해. 천천히 밀면서 하나하나 잘라 먹자고. 오, 뭐야. 오, 맛없어서 한 대 맞고 피 쭉 사라지네. 밀기 어려운데 bottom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간대! 어, 뭐야, 못 땡겼어? 아, 죽었다. 오, 살았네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와, 승전보 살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아군이 망했어. 여기 타고 가야겠다. 꺼질 것 같은데 먹어야지.
사일한테 걸어주고 오, 봐두고. 느낌 있는데? 이거 죽음이 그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카타 못하게. 카타 못하면 이거 이긴다 이거. 이겼다 이겼다 이거. 질 수가 없어 이거. 자, 너도 일단 이리 넘어오고. 끝났는데? 탑 신지드 캐리. 자, 웅덩이까지 마지막으로 완벽하죠? 100점 만점에 200점!
마무리.
이거 이제 미드 밀면 끝나는 거 아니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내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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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관리 이제 다 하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<laughs> 진짜 어려운 게임이었다.
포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. 자, 오늘의 교훈. Top은 정글 차이다. 그리고 블루 사이드에서는 절대로 렉사이가 있을 때 적당히 까보세요. 적당히. 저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신 렉사이님에게 리더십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싸! 한 판만 더 이기면 이제 그랜드 마스터 간다 다시. 아, 얼마만에 다시 올라가냐. <laughs> 힘든 게임이었어. 야, 맞기도 많이 맞았네 진짜. 와, 체력 회복력 뭐야 이거? 미쳤는데? 뽕을 뽑았다. 끝.